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요 과탐의 세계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진행을 맡은 입시킬러 레옹입니다. 자, 오늘도 펜타스 과학학원에서 나와주셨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펜타스과학 원장 김기환입니다.
카메라 한번 보시고요. 예, 박수 한번 주시고요. 예, 예.
안녕하세요. 펜타스에서 화학을 맡고 있는 윤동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펜타스 과학학원이 분당에 있고 또 어디 어디 있어요? 반포에 있고,
반포에도 있고, 예, 영통에도 있고.
영토.
영통, 수원 영통에도 있고.
그렇죠.
야, 과학 전문학원만 하는, 과학만 하는 거죠.
그렇죠. 언니 과학만.
그런 학원이 쉽지 않던데 요즘에, 그죠?
그래도 과학이 전문성이 또 필요하고 하니까. 예, 예, 아무래도.
그러니까 전문성이 필요한데 이렇게 과학만 그냥 순수하게 과학만 하는 학원이 이제 예전에는 좀 꽤 있었는데 좀 많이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좀 많이 줄었죠, 요즘에.
예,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우리 과학하면 또 우리 또 김기환 원장님 레전드죠. 레전드.
아휴.
예전에 뭐 지금 검색해도 나오잖아요. 예?
나와요, 이제.
지금 검색해도 김기환 <laughs> 검색해도 나오고 우리 또 성빈쌤 화학에 또 뭐 또 요즘에 또 핫하죠, 분당에서 갓성빈. 아유, 네, 좋습니다.
동빈쌤입니다. <laughs>
동빈, 동빈. 아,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저번에 예고해준 대로 이제부터 예비고일입니다. 현재 중3입니다. 중3. 뭐 입시 얘기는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서 많이 합니다. 예비 이번 주 우리 동피디님 이번 주 입시에서도 예비고일 주제죠. 네, 그래서 예비고일이 이제 오늘은 과탐의 세계니까 예비고일 학생이 자 고등학교를 들어가서 특히 이과생들 과학탐구 영역은 통합과학이죠.
그렇죠.
통합과학이죠. 물론 이과생들, 문과생들, 문과를 생각하는 학생들도 배워야 되죠.
그렇죠.
반대로 이과를 생각하는 학생들도 통합사회를 배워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문과 이과 구분 없이 이건 국민 기본 공통과정 과목인 것 같아요. 그러나 또 나중에 이과 쪽으로 지원하려는 학생들이 조금 신경 써야 되니까. 자, 그러면 이 통합과학이 예전에는 요 통합과학 전에가 융합과학이었었죠.
그렇죠. 융합형 인재형을 기른다 그래가지고 이제 융합과학을 공부하다가 이제 15년 개정부터는 통합형 교육과정이라고 그래서 <laughs> 제목이 통합과학으로 바뀌었죠.
예, 융합과학. 그렇죠. 예, 예. 통합과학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통합과학에는 그러면 거기에 통합과학에 물리 파트도 있고 화학 파트도 있고 생명 파트도 있고 지구과학 파트 다 있는 거죠.
그렇죠. 전부 다 있는.
자, 이거를 이렇게 한 대 딱 묶어갖고 고등학교 1학년 때 과학으로 배운다.
문이과, 예체능 계열 다 구별 없이.
다 배운다.
예.
아, 문과 학생들은 좀 힘들지 않을까요?
공통교과죠. 사실 이게 통합과학은 예전에 이제 어떻게 보면 공통과학이라고 했던 그 과학이 사실은 문이과 같이 수능을 받고, 그죠?
그렇죠. 공통과학 예전에 융합과학 전이 공통과학이었죠.
예, 훨씬 더, 예, 전에 그때가 가장 좋은 과학 교과였는데 이제 사과탐이 너무 이제 뭐 사교육을 유발한다 막 이러면서 정부에서 손을 댄 건데 사실은 그 과학이 가장 좋아요. 그냥 물화생지가 정확하게 나눠져 있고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전부 다 그 수능을 통해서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여태까지 나왔던 과학 교과 중에서는 가장 좋은 게 통합과학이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은근슬쩍 바꿔가지고 이제 융합형 인재형으로 뭐 바꾼다 하면서 융합과학을 해가지고 어설프게 과학의 역사를 공부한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예. 융합과학을 했다. 예.
그러니까 처음에 빅뱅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현대에 이르기까지를 완전 스토리텔링으로 만들어 놓은 게 융합과학이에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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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근데 그건 이제 특별히 공부할 부분이나 이런 게 많이 없었죠.
기술산업 파트도 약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예, 예, 예,
신소재.
굉장히 다양하게 뭐 여러 주제를 다루다 보니까 깊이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그걸로 수능을 낼 수가 없었죠.
예, 예, 예.
이제 그 뒤에 이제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이 너무 파행으로 되고 어떤 학교는 뭐 과학사 공부하고 통합과학 안 하고, 융합과학을 안 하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게 이제 유명무실해지고 없어지니까 요번에 문이과 통합으로 해가지고 같이 그러면 통합과학 예전에 공통과학처럼 같이 수능을 보자 해서 만든 게 통합과학이에요.
그렇죠. 예. 통합과학이에요.
이게 원래.
자, 제가 먼저 질문할래요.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통합과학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물리 파트, 화학 파트, 생명 파트, 지구과학 파트 있는데, 현장에서 가르치는 선생님들이신가 더 정확하실 것 같은데, 아이들이 그래도 이 네 개 파트 중에서 통합과학 중에서 물리화학을 제일 어려워하죠?
그나마 어려워하죠. 아무래도 네, 학교에서 시험 문제 난이도가 높은 것도 물리화학 파트가 좀 높고.
그죠? 어떤 거예요? 중학교 수준을 좀 정리한 듯한 건가요? 아니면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우는 원과목을 조금 살짝 나온 건가? 어떤 내용들인 건가요?
이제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걸로 문이과가 같이 수능을 보려고 만든 책이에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원과목에서 발췌했다고 보는 게 맞는 거지.
네. 아,
어차피 중학교 때 배웠던 거 고등학교 때 다시 배우잖아요. 다.
네네.
배우긴 하는데 그 내용 자체가 중학교 수준은 일단 넘어가야 돼요.
넘어간다.
그쵸.
화학은요?
화학도 마찬가지로 원과목, 그리고 지금 이 근방의 내신을 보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화학 파트 1에 해당하는 내용도 1학년 때 보기도 해요.
예.
그러니까 난이도가
학교가?
그쵸.
있습니다.
어렵죠.
특히 고2 학생들도 힘들어하는 그런 양적 계산 파트도 간혹 좀 <laughs> 그러니까
그런 파트를 고1 학생들이? 그러면 <laughs> 그 문과생들을 어떻게 풀라고요?
던지는 친구들이 많죠.
예,
예, 예. 나는 그냥 원래 그냥 난 문과로 갈 거야 라고 했던 친구는 의외로 손쉽게 버리죠.
미련 없이 버려주고
예,
미련없이.
이렇게.
아예 처음부터 나는 문과생이야.
미련 없이. 1학기 때 그냥 끝나버려요. 예.
네.
1학기 이후에는 애들이 과학책을 안 보니까.
네.
더 큰 문제는 중학교 때 공부 안 했던 친구들은 이거 자체가 이해를 못 하거든요.
그렇죠.
그 다음 거.
어떻게 단원 구성 좀 어떻게 돼 있는지 좀 설명 좀 한번 통합과학에서 한번 쭉 우리 깍동빈 선생님이 한번.
예, 예. <laughs> 일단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통합과 이제 첫 단원은 이제 빅뱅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이제 원소들의 주기성 그러면 화학의 이제 3단원쯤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네. 화학이죠. 네. 네. 네.
2단원, 3단원쯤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크게 몇 단원, 크게 통합과학은 4단원으로 돼 있.
네, 네, 네 가지 단원. 그리고 이제 뭐 구성물질에서 뭐 지구과학도 있고 물리원에 들어가는 뭐 신소재 파트, 반도체 부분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원은 이제 역학, 물리 역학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학, 생명 다 들어있습니다.
역학. 역학은 계속 나오구나.
여기 다 들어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화학에서 이제 가장 어려운 산화환원, 산염기. 특히 이제 요 부분이 이제 1학년인데 출제하실 때 좀 난이도 있게 출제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3단원의 지구과학 파트도 이제 뭐 성캄브리아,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부터 시작해서 뭐 화석 뭐 이런 거 나오고요. 마지막은 이제 생태계와 더불어서 전기 파트가 또 나옵니다.
전기가.
예.
이게 물리 2 내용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내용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정말 스토리텔링식으로
물리 2로 넘어가 버렸어요.
예.
쭉 뭐 지구가 만들어지는 시점부터 최근의 이슈까지 이제 그렇게 쭉 만들어져 있고요.
예. 예.
이거 저도 이제 요걸 수업을 하지만 하다 보면 생각보다 많이 난이도가 있어요, 이 부분이.
그러면은 자, 4개 단원이면 딱 좋네요. 중간 기말, 중간 기말.
그게 이제 정상이죠.
근데 그러면은 이걸 1단원부터 학교들이 순서대로 이렇게 나가나요?
네.
어떻게 나가나요? 학교들마다 한번 그런 현장 얘기를, 왜냐면
<laughs>
그러니까
전혀 순서대로 안 해요.
이게 순서대로 나가질 않을.
저희 학원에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애들이 한 20개 학교가 넘거든요.
네네.
다 틀려요, 그냥.
아이고.
네.
20개 학교가 다 틀려요, 그냥.
와. 그럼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긴 하네요.
다 거의 비슷할 거예요. 다 틀려요, 그냥.
예, 모든.
1단원하고 그냥 원래 순서대로 나가는 학교가 뭐 한 3분의 1 정도 나간다고 치면 뭐 1, 2단원 동시에 나가는 학교도 있고 1, 4단원 나가는 학교도 있고 2, 3단원 나가는 학교도 있고 1, 2, 3, 4를 조금씩 나가는 학교도 있고 정말 그냥 학교마다 틀려요.
예. 예. 그렇게 나가는 기준이 뭔가 있는 거예요?
1도 없어요.
아니면은 제가 볼 땐 고등학교 그 과학 통합과학 가르치는 담당 선생님이 전공한 과목이 뭐 물리 전공인데 그럼 좋은 물리부터 하시는
그쵸. 예, 그게
예.
거네.
가장 크죠.
약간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예. 그런 게 가장 크죠.
그렇구나. 그러니 이게 뭐 이 같은 분당 지역 내에서도 20개 고등학교가 다 틀리다는 거고.
그쵸?
그러면 어떤 애들은 뭐 화학이 정말 고등학교 들어갔는데 뭐 진짜 아까 3단에 있는 그 어려운 화학 파트가 먼저 빡 나올 수도 있는 거네요.
네.
와.
그러면 제가 이제 조심스럽게 불러서 중학교 교재를 다시 줍니다.
예.
<laughs> 그거부터 해야지 그 다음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또 하나, 그러면 예를 들어서 A란 고등학교가 작년에 화학부터 나갔어.
네.
그러면 올해 또 화학이 또 똑같이 나간다. 그것도 보장 못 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이제 고3 선생님들이 이제 학교마다 과학 선생님들이 계시면 선생님들 고3 선생님들을 배치를 해요.
네. 네. 네.
가장 핵심이 되는 학년이기 때문에 우선 선생님 들어가겠죠.
예. 네.
아무래도 고2 선생님 배치를 해요.
예.
나머지 선생님이 통합과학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누가 될지 몰라요.
그러면 또 해마다 바뀐다는 얘기네.
위험을. 네.
네.
본인이 이제 땡기시는 대로.
그냥 어떤 선생님, 만약에 물리전공인 선생님이다 그러면 물리하고 지구과학 파트를 맡아가지고 아마 수업을 하실 텐데 뭐 그분 편하신 대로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물리 다 편하시니까 이거 처음부터 하시는 분들도 많고.
네. 네. 그런 건 또 어떻게 되나요? 뭐 예를 들어서 한 선생님이 통합과학을 다 가르치나요?
아니요.
아니죠.
그거 아니죠?
과학 A, B 이렇게
선생님.
보통은 두 분 내지 세 분이 들어오시는 게
세 분 정도가.
그렇죠.
일반적이에요.
그렇게 가르쳐야 되겠죠.
거기다 이제 과학탐구, 통합과학탐구 실험이라는 게 한 단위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선생님이 또 따로 계시고.
그러면 원장님, 이렇게 했을 때 이 예비 고등학교 지금 중3의 아이들이 이런 이제 고등학교를 들어 이제 고등학교가 되잖아요.
네.
되기 전에 사실 통합과학을 언제부터 하는 게 가장 좋고 어떻게 준비를 해주는 게 좋은지 한번 좀 그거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가장 빠르다 그러면 2학년 1학기가 끝나면, 네.
3학년,
가장 빠르다 그러면 2학년 1학기가 끝나면, 예, 2학년 1학기가 끝나면 2학년 1학기에 지금 정규 과정이 중등부 2학년 말하는 거예요.
2학년,
<laughs> 중학교 2학년 때, 예, 그때 원자, 원소, 이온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들을 다 배우거든요.
네. 중학교 2학년 때, 예. 아, 중2 때.
예, 그 1학기 때 전부 다 배우니까 그 과정이 끝나면 사실은 통합과학을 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어요.
네. 나머지는, 예.
예, 나머지는 그냥 크게 무리가 없어요. 어차피 물리라고 하는 부분이 뭐 변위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속도의 기본 개념, 속력의 개념, 평균 속력, 가속도, 힘 이런 것들을 그냥 차분히 공부를 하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중학교 때 공부를 갖다가 등한시했던 친구들이라고 하더라도 통합과학을 하면서도 충분히 따라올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유일하게 안 되는 거는 뭐냐면 원소 기호도 안 돼 있는 애들. 못해요. <laughs> 예, 그냥 기본적인 건 알아야 돼요.
암기가 돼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예,
원자가 뭔지, 예, 이 정도는 알아요. 원소 기호가 뭔지.
예.
그러고 나면은 사실은 통합과학을 갖다가 들어가는데 큰 무리는 없어요.
근데 의외로 많아요. 모르는 친구들이.
그게 중학교 2학년 1학기.
고등학교 1학년 때도 없어요. 예. 1학기.
1학기 때. 첫 단원입니다.
1학기.
첫 단원이 원자, 원소에 대해서 배우거든요.
첫 단원. 이온에 대해서 배우고.
그때 제대로 해놨어야 되네.
그때 그 단원이 끝나면은 통합과학을 배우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다.
그냥 바로 그냥 선행해도 돼요. 예. 예.
네.
아, 네네네.
바로 선행을 해도 본인 여하에 따라서 충분히 따라올 수 있죠.
굉장히 좋은 정보인데요, 이거.
예. 조금 늦는다 그러면 언제 해야 되냐면 사실은 3학년 2학기 여름방학이 시작되면서부터는 사실은 통합과학을 한번 보는 게 좋아요.
네. 네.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예.
예.
그래야 이과 쪽을 지원하는 학생들인 경우에 원과목을 여러 번 돌릴 수 있는 시간적인 여력이 나오는 거죠.
예. 예. 그렇겠죠. 그러면은, 이제 그거조차도 이제 여름방학 3학년 2학기 이제 그 들어가기 여름방학부터 하는 게 그나마 일반적으로 이제 선행인데, 그거도 늦었어. 그거도 늦었어. 그러면은 이제 겨울방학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이제 3학년 다 끝나고 겨울방학에도 통합과학을, 그러니까 지금 의견이 분분해요.
그럴 수 있죠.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원과목을 먼저 하는 게 차라리 통합과학 안 해도 된다. 원과목 물리학을 하면 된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 물론 사교육에서.
그렇죠.
<laughs> 사교육에서 아니다. 통합과학도 하고 그다음에 들어가는 게 좋다. 뭐 이렇게 의견인데, 저는 또 그래도 원장님하고 선생님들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어떤,
저의 생각은 사실은 통합과학을 전체를 다 보려면 시간적인 여력이 많이 필요하니까 단원이 되게 많잖아요.
네, 네, 네,
되게 네 단원인데 이 안에 또 소단원은 6개, 7개씩 막 들어있거든요.
네, 네, 네,
이거 전체를 하는 건 시간적으로 낭비이기 때문에 통합과학 내에 중요한 게 한 10가지 정도가 돼요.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은 먼저 훑어놓고 물화생지 중에서 중요한 파트는 먼저 좀 훑어놓고 그 다음에 원을 여러 번 돌리는 게 맞기는 하죠.
음, 음, 음,
그러니까 통합과학을 건너뛰어서 원과목을 바로 먼저 시작했을 때 금방 이해하고 잘하는 친구들은 과학에 대해서 굉장히 중학교 때부터 되게 잘했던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원으로 바로 들어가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음,
그런데 이제 우리가 걱정하는 것은 뭐냐면 중간 정도의 그 성적을 가지고 있는 경우를 갖다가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통합과학의 물리화학 정도는 뭐 생명지구과학은 아무래도 암기가 배 있으니까 외워주면 되거든요.
음. 일반적인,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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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초가 안 돼 있다고 하더라도. 근데 물리화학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음,
원소기호도 모르는 친구한테 원을 공부하라고 치면은 원 제일 처음에 1단원이 양적관계 나와 이렇게 킬러 문항 단원인데 아무것도 손도 못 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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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화학은 그냥 나하고 관계가 없는 거야. 그러고 버릴 경우가 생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무리를 할 필요는 없다 이거죠.
네, 알겠습니다. 원 얘기는 조금 이따가 좀 다시 하고, 우리 가통민 선생님,
그죠?
<laughs>
<laughs> 어, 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
저도 원장님 생각, 예, 왜냐면 저 이제 화학 입장에서 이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아, 같은 생각. 네,
일단은 하다가 그런 의지로 이제 들어와서 공부를 하다가 한 3, 4주 만에 그만두는 친구도 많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길이 내 길이 아닌가 보다.
음, 음, <laughs>
그런 것도 물리도 아마 그럴 것
그런 친구들이 너무 많죠.
아,
같아요.
예,
아, 아,
근데 조금 이제 내성을 기른다고 생각하면
맞아요.
음,
통합을 먼저 좀 보고 들어오면 훨씬 수월하고, 또 만약에 원과목을 진짜 듣자마자 잘하는 친구들은 제가 이제 뭐 지금 입시도 하고 있지만 그 전에 뭐 영재고라든지 이제 특목고 친구들을 보면 그 친구들은 이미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저학년 때부터 몇 번을 준비를 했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약간의 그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출발선에 좀 차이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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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본인이 배움에 있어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통합을 한 번 정도는 꼭 봐주는 게, 네.
음, 꼭, 그쵸.
그리고 예, 이게 저도 이제 최근에 시험 기간이라서 학생들을 보면 진짜로 너무 저조했던 친구가 조금만 공부하면 확 눈에 띄게 올라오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통합에 신경을 써주면 그 이후에도 조금 더 원도 수월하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음. 자, 청취자 여러분들, 건너뛰지 마십시오.
가급적.
결론적으로는 예비고일 학생들 통합과학에 대해서 건너뛰고 넘어간다 이렇게 했는데, 전문 선생님들 의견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그래도 기본적으로 좀 중요한 부분은 꼭꼭 콕콕콕콕 찍고 넘어가는 게 가장 좋다. 그렇게 안 넘을 땐 기초 베이스가 좀 부족해지는 그런 부분.
맞아요. 여러 번 반복할 필요는 없다.
예, 예, 예.
통합과학을 여러 번 반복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한 번은 알고 가는 게.
네, 알겠습니다. 자.